좋아, 이제 들어가보자. 어머나? 맥스야? 오케이, 좋아. 네가 몸빵해. 이렇게 써야 됐구만, 진짜. 맥스를 때려, 맥스를. 맥스는 때려도 안 아파한다고. 아, 여기 또 작은 그게 있어. 개구멍. 개구멍 되게 많네. 여기도 잠겨있고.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다. 다시 와야 되네, 여기를. 루카스 집을 먼저 들렸어야 되나? 근데 루카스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걸. 어머나. 맥스야, 가라. 오케이. 맥스 가시고요. 아이, 귀신같이 난 줄 어떻게 알고 자꾸 나를 때리는 거야? 뭐야? 오, 밟으면 돼. 밟으면 돼. 밟으면 돼. 오케이. 먹고 DDAS, DDAS, DDAA, SWAW. 굿. 멋있었다. 허허. 떼돈. 근데 돈은 이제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아이템 사서 만들어서 낄까? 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여기 없어? 계속 찾아봐? 현장을 넘겼어. 제압해야 돼. 병을 낭해둘 수 없잖아. 엉, 에너지 먹으려고 했다 밟았어. 썩을. 아니. SWWS WAD WADA SWAD. 어휴. 역시 피지컬이 안 좋아. 오케이. 여기 못 들어가니? 예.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간다. 왜 이렇게 많아? 쥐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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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새끼. 오케이. 다 밀어내고. 쥐새끼, 오, 쥐새끼. 오케이. 콜라 한 잔 사고 끝. 가자. 뭐야? 드레스콜? 이게 누구야? 아, 감염됐네. 감염됐어. 저항하지 않으면 안 아플 거야. 하지만 저항해야지 돼. 어이구야. 아, 제발요. 왜 얘로 바뀌어? 오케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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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 이건 또 뭐하는 놈이냐? 야, 이 뭐하는 놈이냐? 뭐하는 놈인가? 야하, 죽어라.
어? 1? 어? 왜 이렇게 세? 이거 어떻게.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야, 이렇게 세면 어떻게 깨냐? 뭐라? 왜 여기서 다시 해? 건너뛰어. 어떡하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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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뭔가 있을 거야. 너도 일로와, 이 새끼야. 한 놈씩이다. 내가 봤을 때 한 놈씩 때리는 거다. 한 놈씩이 한 놈씩. 가까이 있으면 안 돼. 가까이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서로 가까이 있게 하면 안 돼. 오케이. 어? 가까이 있게 하면 안 된다는데 왜 가까이 오게 만드니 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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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싸워. 이렇게 싸워, 이렇게 싸워. 이렇게 싸워, 이렇게 싸워, 이렇게 싸워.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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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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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이 새끼들 체력 회복하는 거 보소. 덤벼, 덤벼. 오케이, 와, 와, 와. 덤벼, 덤벼, 덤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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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넌 일로와. 넌 일로와. 오케이. 돌아가면서 싸워보자. 이러면 나쁘지 않지. 이렇게 싸우는 거였구만. 오케이, 와봐, 와봐. 천천히 싸우자, 천천히. 야, 야, 야발로마. 야발로마. 야발 새끼야. 오, 잠깐, 잠깐. 야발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어우, 죽을 뻔했네. 썩을. 잠깐만, 너희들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 그치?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
빠바바방. Good. 오케이, 잡았다. 아, 떨어뜨려놨어야 되는구나. 한 번에 조질 수 있는 있어서 조지면 좋은 줄 알았는데. 오케이, 쉬웠구만. 얘 뭐야? 얘 뭐야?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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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라면 뛰어야지. 왜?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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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계단실로 가, 계단실로 가. 계단실로 가. 어. 오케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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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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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돼. 비켜, 비켜, 비켜. 우와, 우와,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오, 온다. 왔다. 오씨. 오, 11이다. 파샹. 죽여야지, 죽여야지, 죽여야지. 와, 저는 4마리가 합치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 도망쳤어. 왜 계속 도망치기만 해. 잡아 죽이지. 아니, 그래야 시나리오가 되니까. 응? 아하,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야발. 간신 있겠다. 이제 농장급습. 농장급습만 깨면 된다 이거지? 오케이. 가자. 아, 구급약하고 이거 충전해야 되는데? 혹시 몰라. 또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구급약부터 챙기고 가자. 아, 여기가 제일 가까운 게 아닌데? 그러면? 에이씨, 여기 왔는데 그냥 가. 퀘스트? 이 아저씨 퀘스트도 안 주네? 상관없지. 만들고 갈까? 뭐 좀. Max power. 오케이. Max damage가 더 세지는 거지, 그러면. 매력적이야. 이동속도는 필요한 것 같아. 돈은 이제 필요 없지 않을까? 돈은 필요 없는 것 같아. 마이클 루카스 더스트 11 위에 추가 피해 10%가 난 것 같은데. 그래, 딜로 가자. 이제 더 이상의 돈은 필요 없다. 살 거 있죠. 구급약 하고요.
콜라 살 거예요. 하나, 둘, 셋. 구근이 또 하나 더. 오케이, 됐어. 어휴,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이게 보스마다 패턴이 있구나. 안 떨어뜨려놨으면 에너지가 계속 회복되고 겁나 센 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헬스농장. 저 위에 박혀있어. 집안을 봐? 여기도 뭔가 인형이 있을 거야. 어머나? 양아치네? 러시아 양아치들 아니야. 러시아 양아치들 아니야. 헤이, 러시아 양아치. 어우, 아프다. 콜라를, 여기도 러시아 양아치. 치명타 나쁘지 않아. 인형 없나? 너 말고 여기 있다. 바꾼 다음에 했었어야 되는데. 개멍청. 이걸 쓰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고전압 모터. 고전압 모터. A D A W S S A S S W S I S W S. 어휴. 엘벤데. 오, 뭐야 이건 또. 총을 쏴? 이런 미친. 총을 쏴야. 호호. 야, 여기 좀 이따 와야 되나 보다. 퀘스트 시나리오상 여기부터인 것 같다. 1, 2, 3. 가보자. 집 뒤쪽에서 난 소리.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왜 또 불 꺼? 자꾸. 아씨. 어? 어? 침대 뒤에서 나온 소리. 침대가 움직이질 않아? 11 있잖아. 어? 뭐지? 고장난 가스 온도를 올려 50도로 설정. 이거 뭔가 퀴즈인가 보네. 시계, 이거 침대 뒤에서 기기가 윙윙거린다. 일로와, 일로와. 힌트 여기 있겠다. 기다려. 내가 보고 온다.
책으로 가득하고. 어? 야, 뭐 힌트는 줘야지. 책으로 가득하다. 이걸로 끝이야? 응? 루카스가 있어야 되나? 갈수록 뭔가 힌트 듣는다? 자유를 향한 열망을 지니세요. 아, 여기가 있구나. 2시. 2시. 다람쥐 소리가 안 들릴 때만 행복해. 자유랑 열망을 지켜. 2시에 차가운 보르쉬가 준비됩니다. 꼭 15분 일찍 나온다. 무스는 아이고야, 이걸 또 쓰면 어떡하니. 무스는 다람쥐 소리를 안 듣는 게 행복해. 이불을 내려서 안 듣는 게 나을 거고. 2시? 안 되네. 그럼 15분으로 해놓고 2시 15분. 온도를 낮춰. 온도를 낮춰. 된 거야? 어? 이거 아니야? 듣는다. 자유함의 열망을 지니세요. 2시에 차가운 보르쉬가 준비됩니다. 아, 이건 또 뭔 소린지 모르겠네. 15분 일했으니까 2시는 안 되고 얘밖에 없는데. 50도. 50도에서 놔둔다. 이거 같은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뭐지? 내가 멍청한 건가? 나 왜 모르겠지?
무스는 다람쥐 소리가 안 들릴 때 행복하다며. 그럼 귀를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2시에 차가운 브러쉬가 준비됩니다. 차가운 브러쉬가 준비된다. 자유를 향한 열망. 2시에 차가운 브러쉬. 빅토르는 브러쉬가 나오나 15분 일찍 나온다. 무스는 다람쥐 소리가 안 들릴 때 행복하다. 열망을 올려 올려. 2시에 15분? 나도. 아니야? 와, 이거 뭐냐? 레알 모르겠는데? 다람쥐? 다람쥐가 있는 방향에만 끊는 건가? 곰인데? 이거밖에 없는데. 아, 야, 참 미안. 일로와. 아이씨. 와, 우짜지? 진짜 모르겠는데? 15분 일찍 150인가? 그래, 150에 2시가 안 되는데? 열망을 지니세요. 2시에 차가운 브러쉬가 준비됩니다. 15분 일찍 나와. 3개인데 15분 일찍 나오는 거랑 2시랑 야, 이건 레알 모르겠는데? 2시. 열몽을 지니세요. 200으로 놔두고 2시, 2시, 2시 15분이면 이건데? 볼까? 농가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긴 있을 텐데 그 방법을 모르겠어요, 나도. 뭐지? 순서대로 해야 되나? 2시 차가운 보르쉬가 준비됩니다. 빅토르는 보르쉬가 나온 날에 15분 일찍 나온다. 무슨 다람 2시 15분? 다람쥐인데. 뭐야? 15분 일찍 나온다고? 2시는 뭐고? 아, 개빡. 개빡, 개빡. 무슨 다람쥐 소리 안 들리게 한다니까 저렇게 맞는 것 같고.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 일일이 다 하나씩 눌러보자. 안 열렸어. 150. 100도. 안 열렸어. 50도. 안 열렸어. 야, 개노 같다 진짜. 꺼져 있어. 안 돼. 잠깐만 있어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여기서부터 하나씩 온도를 올려서 시계만 움직이자. 무스는 저게 맞는 것 같으니까. 아, 자, 낮추지 마, 이 새끼야. 올려. 100도에서 다시 한 번 더. 아니야. 150도. 이것도 아니야. 200도. 아니야. 250도. 아, 이것도 아니야. 250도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400도. 아니? 이런 미친. 뭐야? 진짜 뭐야? 진짜 모르겠는데? 책으로 가득하다. 이게 아니야? 아니. 아유, 미안. 아니. 아, 뭐. 아, 이 부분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공략을 보고 왔어요. 이거 200인 건 알겠어. 근데 영어판 보니까 여기에서 자유라면 지으세요. 2시에 차가운 보러쉬가 준비됩니다. 근데 이게 베어 어쩌고저쩌고가 있었어요. 빅토르가 베어 그건가? 보러쉬가 베어인가? 뭔가 베어가요. 베어. 곰탱이 새끼였어. 곰탱이 새끼. 이 새끼 만지는 거였어. 썩을. 그 다음에 무스는 안 듣는 거니까 이거 맞고, 왜 이게 9시인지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왜 이게 9시야? 왜 9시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왜 9시가 되지? 여기서 힌트에서 9시가 뭐가 있었는데? 아, 이거는 아무튼 내가 모르는 뭐 미국식 그런 느낌인가 봐요. 어? 아래 시설 있잖아. 전원 서지를 유발하고 있어. 주기적으로 발생하는군. 오, 뭐야? 다른 건 안 보여? 이 아래를 살피다 보면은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거야. 두 발로 서 있는 곰속지다. 어? 아, 이걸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구만. 곰? 움직이지가 않아? 여는 방법을 알아내야 돼. 아, 전원 켰을 때 이걸 누르면 되구나.